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아, 천종이 하나 등장을 했습니다, 여러분. 아, 제 교육생이 키우는 건데요. 자, 전홍철 님이시고, 우리 저 홍철 씨 저 몇 킬로 했죠?
국이요.
구 킬로 아, 레슨을 받고 삼천오백만 원이나 돈이 들어가서 날짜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사일 날 아, 사셔서 지금 네 촉이 됐어요. 아, 이 세 촉을 아, 제가 사고, 그 다음에 삼천오백만 원이라고 하는 돈을 아, 주고 제가 다 재매입을 하는 과정입니다. 아, 어떤 분들이 이대발이라는 사람이 저렇게 자기 교육생들에게 말은 해놓고 정말로 저렇게 많은 난초 사줄 수 있을까라고 어, 반문하시거나 아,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예, 다 사드리죠. 그리고 저희들이 천종을 오이엠으로 교육생들에게 판매하는 양은 일 년에 열 몇 촉밖에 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요, 아, 이것저것 다 맞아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이때는 반반이라는 시스템이 없어서 생돈으로 이렇게 하셨고, 오늘 평일반 교육을 하고 우리 교육생들이 옆에 쭉 이렇게 영상을 찍는 걸 보고 있습니다. 다 이분들도 오늘 이 성공 사례 될까 안 될까 마음속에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? 오늘 이 성공 사례의 주인공 몇 살이에요?
올해 사십삼입니다.
아, 마흔세 살.
<laughs> 네.
남편은 몇 살 때였어요?
서른여덟 살인가? 서른아홉 살.
서른여덟 살 때. 아, 젊은 분이네요. 제가 좋아하는 이공삼공. 자, 오늘 모시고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실까요?
네.
자, 이제 세 촉을 저에게 줘야 되는데 섭섭하지 않는가요?
조금은 서운해. 왜냐하면 좀 사실 원, 원금 회수를 해야 되는데 진짜 이 년 삼 년 동안 진짜 알뜰살뜰 진짜 하루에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니까 하루에 열대 번도 쳐다보고 분갈이 일 년에 네 번씩 하고 <laughs> 자꾸 주, 뭐 부어보고 맨날 시간 날 때마다 쳐다보고 했는데 막상 또 이제 팔려고 또 가져와 보니까 좀 시원섭섭하기도 하고 좀 그렇습니다.
네. 그렇죠. 음. 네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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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한번 볼까요?
네.
허허. 오. 제가 또 이 대목에 자랑 안 할 수 있겠습니까?
와.
예. 그 다음에 우리, 어, 우리 그때 몇, 국기, 국기
유리 유리하러 간다.
국이, 예.
반장 하셨죠?
예.
이 반장 하신 분들이 일을 내거든요. 아, 좋아요. 좋고. 뿌리는, 아, 두 가닥 있네요. 자, 이걸 갈려려고 하니 이 두 가닥으로 붙여가지고, 아, 아, 수택하면서 하면 다 살긴 살겠네. 자, 칼로 넣어볼게요.
자, 이게 지금 삼천오백에 샀는데, 아, 잘 키웠어요. 그리고, 그리고 베란다에서 지금 바닥바닥하게 이 광합성 요일 맞추고 축당률 맞춘다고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, 아, 삼, 어, 아, 그렇죠.
네. 사실 좀 힘들었어요. <laughs> 네.
지금, 어, 전국에 계시는, 어, 구독자 여러분, 그리고 미국, 캐나다, 일본, 중국, 대만, 베트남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 잘 아시겠지만, 이 천종은 당 합성이 잘 안 되는 구조이고, 그리고 중턱이기 때문에 힘들죠. 그 속에서 티알율을 이렇게 맞춰서 뿌리를 만들어내려면 실제 부단한 노력과 열정과 정성과 사랑과 애정과 그 다음에 난초와의 교감 엄청나게 일어나고 충분히 일어나야 됩니다. 지금 동기분들 중에서 내가 볼 때 제일 잘 키우는 것 같은데, 자, 사모님한테 이거 사실 때 그 동의를 그래 구해서 샀잖아요.
<laughs> 그렇습니다. 네. 네.
그때 내가 물어봤죠.
네.
혼자 사는 거냐 물어보고 사냐 물었죠.
네.
그래서 사모님한테 물어봤다 했는데, 자, 오늘, 어, 이거 영상을 끝나고 나서 제가 약속된 날짜에 이제 돈을 드리면 한 구십 퍼센트 가깝게 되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렇게 되면 아마 사모님이 아, 이 진짜 맞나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.
베란다에서 집사람도 물 자주 줬습니다. 물 자주, 예.
아, 그래요?
집에 애들도 한 번씩 주고, 집사람도 한 예.
오호. 애기들도 주고요?
애들한테도 이제 정서적으로 좋으니까, 난초가.
좋죠.
예.
아, 아주 좋죠.
정서적으로. 예.
자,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를 알아야 됩니다. 이 분이 잘 길렀는 것도 있었지만 들어갈 때 당시에 뿌리가 감염이 있거나 오염이 있거나 티알율이 안 맞거나 등의 문제가 있었으면 이렇게 유지를 못합니다. 고장난 차가 어떻게 새 차처럼 만들 수 있습니까? 자, 오늘 갈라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저 출하하고, 아, 우리 그 사모님하고 소고기 한번 잡수기 바랍니다.
네.
내가 소고기 한번 하는 거 내가 다 드릴게요. <laughs> 아니, 요거는 지금 이제 젊은 촉이라 커브하고 놔두면 내년에 다 내리고 세상 내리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없고 아주 좋, 좋습니다. 잘 길렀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뿌리가 또 내리고 있고. 자, 요렇게 해서 이제 한 촉이 저희, 어, 농장에서 출하를 하게 되면 한 삼천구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에 출하할 수 있는 아주 젊고 싱싱한 난초가 이제 확보가 됐습니다. 정말로 잘 길렀네요. 자, 흠이 없네요. 흠이 없어.
스케일링은 안 했습니다.
뭐 이 정도이면 뭐 안 해도 이만이 좋은데 하면은 뭐. 자, 그리고 우리, 자, 우리 평일반 듣고 계시는 분들, 자, 자, 이거 한번 볼까요?
자, 요게 모촉의 발부에서 몇 배 커졌어요. 여기서 여기까지 한꺼번에 세 배 커졌죠.
세 배 이상 되겠네요.
세 배 이상 굵어졌죠. 음. 이게 바로 겨울 광합성의 힘입니다. 겨울 광합성 신경 썼죠. 과학적인 방법으로 난초를 길러야만 이렇게 된다는 걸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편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 자, 뭐 첫 번째, 음,
처음에는 한 이 년 동안은 난초 하다가 저는 그냥 재테크 목적으로 했었거든요.
그렇죠.
예, 했는데, 예, 처음부터 재테크 목적으로 정확하게 집어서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.
처음부터.
안 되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교수님 만나가지고 이제 교육 받고 이제 아, 그냥 마지막이다.
음.
이명장님한테 배웠는데도 안 되면 저는 이제 난게 이제 난초를 안 하려고 그랬었어요.
아, 그럼 제 만나기 전에 농사가 안 됐었습니까?
완전 안 됐었죠. 처음에 삼천오백만 원 날렸던 것 같아요.
아이고, 그럼 젊은 나이에 큰 돈이 달아났네요.
예.
아, 그럼 교육 받고는 확실히 들었고.
이제 이제 교육 받고는 이제 명장님이 이제 천종을 권유를 해주셨을 때 이제 교육을 받고 이제 집에 있는 난초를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뿌리도 좋아지고 이러다 보니까 아, 조금 이제 자신감이 좀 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리고 교육대로 한번 해보고 그냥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이제 큰 돈, 저한테는 큰 돈이죠. 사실 삼천오백만 원이면 어, 큰 돈인데 집사람하고 사, 상의를 상, 상당히 많이 했었어요.
크죠? 아, 엄청나게 크죠?
삼, 뭐 삼백오십만 원도 아니고 삼천오백만 원 같은 큰 돈인데 예, 그냥 집사람한테 했어요.
음.
그냥 내 믿고 한 번만 마지막으로 한 번만 이제 투자를 한번 해보자.
더, 음, 음,
또 배웠는 것도 있으니까 이대로 하면 될 것 같다.
음.
그렇게 해서 이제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여기까지.
아,
다른 기존에 키우던 난초들도 그렇게 물을 줬을 때, 광합성을 줬을 때 잘 크더라고요. 똑같다. 난초 구조는 똑같으니까 단지 중투라는 개념에 뭐 광합성을 좀 덜할 뿐이지 좀 더 세밀하게 관찰하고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될 거라는 확신은 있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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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뭐 결과적으로 이렇게 잘 됐으니까 만족합니다.
음. 아, 그래요.
<laughs> 처음에 그냥 난초 접하실 분들은 그냥 비싼 거 하지 마시고 그냥 처음에 단돈 술 한 잔 안 먹으면 되니까 십만 원 정도 출발하셔가지고 키우시다 보면 저 또한 이제 여기 말고 삼정밴드에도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부수입으로 좀 생기거든요.
예.
그래서 저는 볼 때는 뭐 다른 거 하지 마시고 그렇게 난초만큼 이렇게 재밌는 것도 없으니까 또 십만 원이 뭐 백만 원 되고 백만 원, 천만 원 될 수 있는 경우도 이, 이, 있, 분명히 있, 있을 거기 때문에 하시다 보면 참 재밌는 어, 재테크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모든 그 지금 저희 사십 대, 삼십 대 이런 분들도 다른 것보다도 난초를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베란다에 분수는 몇 개입니까?
지금 한 사십 화분 정도.
오. 그다음에 관행방지 너무 잘했고, 아, 모든 것이 이제 원만하게 됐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